자, 클럽하우스 폭탄전 카피타오를 찾으신 분들이 은근히 많아서 카피타오랑 다음 판은 발키리, 카피타오랑 발키리 시작합니다. 일단 요번 판 컨셉은 그냥 핵심만, 핵심 공략, 핵심. 그냥 이기기 위해서만 하는 플레이, 그런 걸 보여드릴게요. 여러가지 뭐 딱 생각할 필요 없이 폭탄전이면 폭탄 설치만 하면 되잖아요. 어디다 설치해야 될지는 일단 눈치를 봐야죠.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자, 일단 바랑 창고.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자, 여기는 뚫기 쉬운 게 B가 좀, 예, 뚫기 쉬워요. B가. A에 설하려면 스트림 바를 먹어야 되는데, 그러면 또 팀플이 맞아야 좀 뚫기 쉬워서,
Drone has located a bomb. 10 seconds to go.
해서 B를 공략합니다.
Insertion in 5 seconds.
B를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딱 태어난 위치도 B 앞이죠. 일단 spawn kill 조심하시고, 드론 한번, 드론으로 보고 있는데 연막을 내가 치려고 했는데 연막을 쳐줬어요. 연막 한번 더 치고 바로 설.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모설이라 총알 안 맞죠? 한 명 누웠는데 이거 해체할까봐 바로 불 쏴주고, 튀어나오는 애만 조심하면 돼요.
Op 4 last stop standing.
그리고 드론으로 여유 있을 때 드론으로 이제 봐주고, 온다, 불 한번 쏴주고, 네, 끝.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어때요? 정말 쉽죠? 근데 이거 우리 팀이 잘해서 그런데 우선 충분히 이제 혼자서도 가능한데 우리 팀들이 너무 잘했어. 이렇게 핵심만 노려주면 됩니다. 어느 맵이든. 저기서 바에서 많이 견제를 해줬어야 되는데 견제가 없죠. 그럼 그냥 바로 들어가서 바로 설하면 돼요.
Protect the bombs.
아까 솔직히 연막 칠 필요도 없었어. 우리 팀 다 쳐줘가지고.
Be advised, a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요번 판은 이제 우리가 막아야 되는데 카메라는 상대방이 잘 못 찾는 곳
New camera feed up and running.
A, B에 하나씩만 놔주면 됩니다.
10 seconds. 5 seconds left.
여기는 어디가 안 걸릴까?
New feed active.
Bomb located by OpFor.
이 정도면 완벽. 하나 B에서 죽었고 앞에 사운드 방패. 이렇게 카메라를 발키리를 고르셨으면 편안하게 편안하게 카메라 보면서 들어오는 적만 잡으면 돼요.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For.
그리고 이거는 저쪽 건물로 넘어가기 위해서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일단 뚫어놨고, 왜냐면 A는 지금 조용하기 때문에 아마 상대방은 이제 B에 많이 힘을 실어줘가지고. 근데 여기서 사운드가 들립니다. 카메라 봐주시고, 뜯어주시고 바로 나가면 혹시 모르니까
Camera feed up and running.
카메라로 한번 봐주고, 아, 조용하네. 이제 반대편으로 넘어가는데 설을 했어요.
Bomb defuser in place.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설을 했어도 당황하지 말고 저희랑 똑같은 설이기 때문에 뭐 안 봐도 뻔하죠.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바로 잡고 이럴 땐 바로 해체.
You have been spotted. Located and destroy it.
바로 해체합니다. 어차피 뮤트가 백업해주고 있기 때문에
Defuser has been destroyed. Op 4, last operator standing. Defuser was disabled. Friendly mission a success.
이렇게 보니까 정말 쉽죠. 근데 이게 약간 수준이 좀 낮아요. 어떻게 보면 수준이 좀 낮은데, 그러면 방어팀에서 봐주는 사람도 별로 없고 설을 그냥 하게 해주고, 봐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설을 그냥 하게 해주고, 또 얘네가 공격 때는 서로서로 이제 설 봐주는 사람이 그렇게 없어가지고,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제가 로밍 플레이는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인플레이 자리를 어디로 잡아야 될지 몰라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앞으로는 좀 이제 인플레이를 해서 자리 잡는 방법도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방어팀 때 자리를 잡을 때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상대방이 어디로 쏠 수 있을지 그런 걸 다 보면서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10 seconds. 5 seconds before insertion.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아마 이 영상 끝나고는 이제 오퍼 특성, 오퍼에 맞는, 그러니까 오퍼 특성을 이용한 플레이를 보여드릴 거예요. 아마 이 다음 영상이 있을 텐데, 일단 2층 걸렸죠? 2층 걸리면 여기는 뚫기 쉬운 곳이 어디냐? B죠, B.
You located a bomb.
이 바로 아래입니다. 드론을 봐. 없어. 없으면 연막 치고 들어가면 됩니다. 연막을 치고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들어와서 또 바로 설. 근데 내가 설이 아니네. 내가 설이 아니야. 보니까 설 저기 있어. 일단 드론 다시 보면서 두 마리 남았죠? 두 명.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그냥 찾습니다. 뭐 알아서 다 잡네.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네, 딱 봤는데 침대 앞에 하나 움직여. 아, 침대 앞이구나. 바로 대가리.
OpFor neutralized.
그러니까 핵심만 잘 찾고 그냥 들어가서 설하면 됩니다.
Mission successful.
랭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캐주얼은 정말 쉬워요. 다 따로따로 놀기 때문에. 어쨌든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